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호라데키타 포핀쿠킨 호라데키타 초코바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네, 포핀쿠킨 진짜 맛있겠다. <laughs> 초코바나나 두 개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다 먹었고, 네, 이렇게 초코바나나가 있거든요. 일단 이거를 잘라주실 거예요. 일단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줄게요. 무심코 뜯는 그냥 무심코 뜯어주세요. 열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속샷, 빈샷이네, 빈샷. 다음 이거는 초코예요. 이거는 약간 물렁물렁 해주세요. 이렇게 말랑말랑 만져주세요. 그러면 더 초코 같이 느껴진답니다. 이거 바나나 맛이에요. <laughs> 호라데키타. 와, 이거 sprinkle인가? 사탕 같은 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사탕 같은 거를 마지막에 잘라야 되네. 난 초코. 일단은 초코를 짜주실 건데요. 이게 묻거든요. 묻으니까 요걸 이쪽인가? 네, 포핀쿠키는 되도록이면 편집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냐. 와, 완전 쭉쭉 나온다. 첫 번째 거는 너무 딱딱하게 나왔는데. 그 일시정지 기능 그걸 안 사용할 거예요. 초코 맛있다. 야. 이번엔 하나만 먹고 끝낼 거예요. 네, 그 다음 sprinkle을 잘라주실 건데, 아까 자른 데가 없었지? 아이고. 이거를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거를 부어주셨으면은, 아, 맞다. 여기 이쑤시개 있지 않나? 어, 이쑤시개. 아, 여기 이쑤시개 있다. 아까 낸 빈샷이 아니었네요. 이쑤시개는, 이것도 이거 잘라야 되나? 안 잘라도 될 듯. 근데 이것들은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쑤시개를 하나, 저는 그냥 모양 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그래도 하나는 만들어 봐야죠.
모양 안 만들려고 했는데 만들어 보려고요. 다 만들었으면 초코를 하나 묻혀주시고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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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혀주시고 설탕 또 많이 묻혀주셨으면 먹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맛있겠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초코바나나예요. 환상적이야. 맛있어. 짱 맛있어요. 그러니까 입에서 설설 녹는 맛이에요. 바나나 껌. 네. 맛있다. 네, 이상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엄청 맛있어요. 추천드려요.